예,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 시월에 출간된 교수님의 신간이 교계의 핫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어, 기독공보와 가스펠투데이에서는 교수님의 책이 이 대대적으로 지금 소개되고 있고요. 특히 이 가스펠투데이에서는 제일 면에 대서특필하고 있고 벌써 네 차례나 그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어떤 책인지 교수님께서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이 진화인가 창조인가, 최근의 과학적 발견과 신학이 내린 새로운 결론, 어, 이 책에 대해서 온신학 출판사에서 에, 간략하게 아주 잘 정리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예, 설명한 글이 여기 있으니까 우리 윤 목사님께서 좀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럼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이 책은 그동안 진화로 알고 있었던 것이 사실은 진화가 아니고 하나님의 계속적 창조였다는 것을 세계 최초로 밝힌 책이다. 진화인가 창조인가? 이 주제에 대한 바른 답은 무신론적 진화론에도 창조과학에도 유신진화론에도 없다. 이 책은 오늘의 성서 해석과 첨단 과학의 발견을 통해 이 세 가지 이론이 모두 오류라는 것을 밝힌 책이다. 우주가 정교하게 조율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한 오늘의 천체물리학과 세포 안에 천문학적 정보가 있다는 것을 밝힌 오늘의 분자생물학은 창조의 가능성을 열고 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발견하고 우주의 근원이 의식과 정보라는 것을 밝힌 양자역학은 물질만 있다는 신다윈주의의 과학의 기둥을 파괴하고 있다. 이와 더불어 중국 서남부 윈난성에서 대량으로 출토된 캄브리아기의 화석은 진화론을 더는 작동할 수 없는 이론으로 만들었다. 이 책은 이와 같은 최근의 과학적 발견이 진화론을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설득력 있게 설명하는 책이다. 진화인가 창조인가? 이 주제에 대한 바른 답은 진화의 역사로 그동안 언급되었던 것은 진화의 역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계속적 창조의 역사라는 것이다. 하나님의 창조는 태초의 창조와 계속적 창조와 종말론적 창조가 있다. 진화론은 하나님의 계속적 창조를 오해한 이론이다. 어, 근데 이 책도 제가 보면 그 하나님의 창조에 관한 책인데 작년에 출, 출간된 이 과학시대의 창조론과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이 책을 쓰시게 된 동기가 무엇인지 좀 궁금합니다.
예, 제가 이천십이 년부터 장로회 신학대학교 총장을 맡으면서 어, 전 세계 어, 신학교 교회들을 어, 방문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참으로 슬픈 것은 전 세계 신학교들, 교회들이 아주 심각하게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 심각하게 무너지는 이유가 무엇일까? 어, 많은 분들과 대화를 하고 또 글도 읽고 하면서 알게 된 것은 핵심은 어, 세속화, 세속화로 말미암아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세속화 가운데도 가장 심각한 것은 과학적 무신론이었어요. 이 과학적 무신론의 그 중심에 무신론적 어, 진화론이 어, 존재하고 있지요. 과학적 무신론, 무신론적 진화론을 극복하지 못하면은 세계 교회가 굉장히 위험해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제삼 세계에서는 어, 우리 선교사들이 많이 나가서 어, 교회를 세우고 어, 성도들이 늘어나는 그런 경향은 있지만은 제삼 세계도 발전을 해서 거기에서 자란 아이들이 대학을 가고 공부를 하게 되면은 순식간에 제일 세계 현상이 일어날 것이고, 이것은 결국 이십일 세기 전 세계 교회의 문제로 등장하게 된다, 이런 판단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천십육 년에 총장직을 물러나면서부터 육 년 동안 이 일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없을까? 못 찾을 수도 있지요. 네, 그러나 그동안 참으로 노력을 많이 했는데 길을 발견을 했어요. 이 과학적 무신론을 극복하는 정말 학문적인, 억지 쓰는 게 아니고 학문적인 길을 마침내 찾아냈어요. 어, 그래서 어, 이 년 전에 과학시대의 창조론이라는 책을 먼저 출간을 했습니다. 어, 오늘 이번에 어, 출간된 책의 어떤 기본 뼈대가 어, 거기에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책을 출간하고 난 뒤에도 어, 이 년 동안 계속 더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책의 내용들을 더욱더 어, 깊게 했다. 또 폭을 넓게 했다. 예, 그래서 어, 더 확실하게 어, 진화론을 극복할 수 있는 어, 길을 어, 찾았다. 어, 그래서 그 길을 발견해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어, 쓴 책이 바로 이 진화인가 창조인가, 최근의 과학적 발견과 오늘의 신학이 내린 어, 새로운 결론, 어, 이 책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럼 교수님께서는 이 책이 그 앞으로 우리 교계와 또 세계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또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대개 교회에서 그동안 어, 이런 과학적인 문제, 어, 또 무신론의 도전이 오면은 어, 합리적으로 또 우리가 설득될 수 있는 어떤 지성적인 그런 답을 한 것이 아니고 그냥 무조건 믿어야 된다, 어, 이런 형태로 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은 어, 잘한 것이 아니에요. 성경적이지도 않습니다. 어, 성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충분히 있다고 언급하고 있고 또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이 시편 십구 편 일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충분히 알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 이게 성경의 가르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교회가 이 과학적인 도전에 답을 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그냥 믿어야 된다고 답을 한 것이 아닌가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만들어진 신, 도킨스의 책, 어, 눈먼 시계공, 또 최근에는 어, 다니엘 데닛이란 분이 박테리아에서 바흐까지, 그리고 다시 박테리아로 어, 번역돼서 한국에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읽고 있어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퍼져나가고 있는, 사실 이런 책들을 읽으면은 신앙생활을 했던 젊은이들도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닌가, 굉장한 회의에 빠지게 되고, 또 상당수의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고 또 떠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제가 쓴 이 책의 가치는 이 책을 읽고 나면은 눈먼 시계공, 만들어진 신, 박테리아에서 바흐까지 다시 박테리아로, 이 책들이 전부 다 틀렸구나 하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읽은 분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정말 다들 너무 기뻐하더라고요. 확실히 알게 됐다. 그렇게 만들어주는 어, 책이 바로 어, 이 책입니다. 어, 지금까지 이분들에 의해서 흔들리고 있던 우리 기독교 창조론을 다시 건져낼 뿐만 아니라 교회의 가르침, 성경의 가르침이 진짜 진리구나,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정말 진리구나, 하나님께서 이 우주 삼라만상을 창조하셨구나, 이렇게 확실히 알게 되는, 어, 여러분들도 꼭 읽으시길 바랍니다. 읽게 되면은 확실히 알게 돼 있어요. 또 특별히 목사님들은 반드시 읽으시고 이 내용을 숙지하셔가지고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책은 목회자들 뿐만 아니라 지성인들, 청년들, 교회학교 교사들, 또 선교 현장에 정말 중요한 책이다. 이 책의 가치는 바로 거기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교수님께서는 진화가 아니고 하나님의 계속적 창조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진화가 아니다라는데 그 근거가 무엇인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주 거기가 아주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책에서 어, 다섯 개의 핵심적인 어, 과학적인 근거를 어, 자세하게 어, 설명을 어, 했습니다. 그 다섯 개의 과학적 근거들은 어, 다음 시간에 제가 하나씩 하나씩 언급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에 들으면은 어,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그 간단한 개요만 어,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면은, 우선 첫 번째로 양자역학이 어, 진화론의 기둥을 허물고 있어요. 이 최근에 발전된 이 양자역학은 이 우주의 근원이 의식과 정보라는 것을 어, 밝혀냈습니다. 이 우주의 근원이 의식과 정보라는 이 사실은 그동안 물질만 있다고 생각했던 진화론적인 과학, 이 진화론적인 과학은 모든 것이 물질만 있다고 생각하는 과학이지요. 방법론적 자연주의라는 말이 많이 언급됩니다. 이 말은 모든 것을 과학 연구할 때에 물질로만 어, 연구를 해야지 무슨 초월적인 어떤 영적인 뭐 어떤 신비한 어떤 다른 손길 이런 것들을 거기에 개입하면은 안 된다 하는 그 원리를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이 방법론적 자연주의예요. 그런데 양자역학이 바로 이 방법론적 자연주의가 틀렸다는 것을 아주 정확하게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자역학의 아주 유명한 학자인 토마스 네이글이라는 분이 있어요. 어, Cosmos and Mind, 우주와 정신, 어, 이런 어, 유명한 책을 쓰신 분인데, 그 책의 표지에 보면은 이 다윈주의자들의 자연에 관한 그 생각은 거의 확실하게 오류다, 이렇게 딱 적어놨습니다. 그 책이 옥스퍼드 대학 출판사에서 나온 어, 책입니다. 어, 제가 진화론을 어, 비판하는 어, 글을 쓰니까 무슨 어, 창조과학 또는 사이비 과학을 제가 얘기하는 것으로 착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게 아니고 가장 up-to-date한, 가장 발전된 어, 첨단의 과학이 얘기하는 것을 가지고 어, 진화론의 오류를 언급하는 것입니다. 분자생물학도 진화론의 오류를 지금 굉장히 많이 밝혀놓고 있어요. 어, 딘 캐년이라는 학자가 계십니다. 이분은 천구백육십구 년에 Biochemical Predestination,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생화학적 예정이라는 책인데, 어, 베스트셀러가 된 대단히 유명한 책을 쓴 그 학자시지요. 근데 이 책이 뭐냐 하면은 이 생명의 발생이 화학 진화로 가능하다는 것을 얘기하는, 이 화학적인 어떤 인력에 의해서 어, 생명이 organize 돼 가지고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책이었어요. 이 책이 등장하면서 진화론적 과학자들이 정말 쾌재를 올렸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기뻐했어요. 드디어 드디어 기독교 창조론이 무너지고 우리가 지금까지 주장했던 이 이론이 정말로 맞는 것이다. 그거를 얘기했던 책이 바로 Biochemical Predestination이라는 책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 책을 저술했던 딘 케년이라는 학자께서 더 깊이 연구한 끝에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절대로 안 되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오히려 창조론을 얘기하는 대표적인 과학자가 되었습니다. 왜 이 분자 생물학이 하나님의 창조를 얘기하고 진화에 대해 가지고 오히려 부정적인 것인가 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분자 생물학의 문제뿐만 아니라 최근에 천체 물리학이 어, Fine-tuned Universe를 발견했지요. 이게 물리학적인 대단히 중요한 발견입니다. 이 우주가 대단히 정교하게 조율되어 있구나. 이것도 역시 진화론보다는 창조론을 여는 대단히 중요한 과학 이론입니다. 캄브리아기, 이 캄브리아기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지만은 선캄브리아기, 그 캄브리아기 그 앞에 선캄브리아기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캄브리아기에 엄청난 생명체가 등장합니다. 이것도 다윈의 이론을 그 기둥에서부터 다이너마이트로 폭파시키는 어, 과학적인 근거들이에요. 화석학적인 근거. 어, 그리고 최근에 뇌과학이 어, 새로운 차원을 열었어요. 과학적인 디스커버리, 그것도 최근에 가장 up-to-date한 최근의 과학적인 발견들을 기초로 해서 어, 진화론이 그동안 얘기했던 것들이 허구였다는 것을 어, 제가 이 책에서 어, 자세하게 어, 설명을 했습니다.
그럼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 진화론이 틀렸다, 이게 과학적 진실을 부정한다, 이런 느낌을 좀 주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진화론은 과학적 진실이 아닌 겁니까?
이 책을 출간하고 난 뒤에 진화론을 믿고 있는 분들의 그 어떤 그, 그 비판이 꽤 있어요. 어, 진화론은 어, 교과서적인 진실인데 어, 당신은 진화론을 비판하는 그런 책을 어, 썼지 않느냐. 어, 어떻게 진화론이 과학인데 당신은 과학을 비판하느냐, 어, 이런 그 저기 비판이 제게 어, 제기가 됐어요. 어, 그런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과학을 비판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제 책 어디에도 과학적 발견을 비판하는 곳이 없습니다. 저는 과학적 발견을 최대한 존중해서 이 책을 쓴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까지 발견된 과학적 발견을 근거로 해서 어, 이 책을 어, 기술한 것이에요. 그런데 유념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진화론과 과학을 일치시키면 안 됩니다. 과학적 발견을 물질주의적으로 유물론적으로 해석한 것이 진화론이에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아주 첨단의 과학적 발견을 기초로 해서 이 모든 과학적 발견을 해석함에 있어서 진화론적인 유물론적인 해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 책의 핵심은 첨단의 과학의 발견의 그 모든 것들을 기초로 해서 유물론적인, 물질주의적인, 진화론적인 해석이 오류라는 것을 어, 밝힌 어, 책입니다. 그리고 이 과학적인 발견을 바르게 해석하게 되면은 그 답은 하나님의 계속적 창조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백삼십팔억 년 전에 우주가 시작되었다. 어, 그걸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사십육억 년 전에 지구가 시작되었다. 그걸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고생대가 있었고 중생대가 있었고 신생대가 있었다. 그걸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창조과학처럼 그걸 다 허물고 이상한 과학을 발전시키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하는 것은 첨단의 과학이 발전시킨 그 모든 결론을 근거로 해서 이 모든 과학적 역사를 살펴볼 때에 유물론적으로 물질주의적으로 해석한 진화론의 그 형이상학적 해석이 오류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르게 해석하면은 하나님의 계속적 창조 사역이었다. 그러니까 진화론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계속적 창조 사역을 오인한 잘못된 이론이 진화론이라는 것입니다.
네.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네. 어, 이 책은 이 시월에 초판이 나왔는데 두 달이 채 되지 못해서 벌써 그 이 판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속도로 확산되고 있고, 어, 이 책을 읽은 많은 분들이 이 창조와 진화의 혼론에서 벗어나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회복했다고 이 호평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이 책을 통하여서 이 과학시대에 설득력이 퇴색되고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와 다스리심에 대한 신앙이 회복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 목사님.